새로운 신제품 브이알, 그 이름 하야 오큘러스퀘스트 투. 예, 카드 번호 넣고 한글로 주문해보겠습니다. 자, 주문 가자! 야, 이번에 사야 돼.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사전 예약이 십삼 일, 십삼 일 요때 배송해서 언박싱 영상으로 찾아뵙. 드디어 왔습니다. 음. 와우. 딱. <laughs> 이거 십만 구천 원짜리. 예, 자, 한번 해볼까 이제? 전원 버튼 어디 있었더라? 꾹 눌러야 되나? 오! 와! 오큘러스 로고가 보여요. 어, 착용감 좋은데요? 튜토리얼이 나와요. 영어랑 한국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선명도를 확인하래요. 양옆으로 이렇게. 예, 보이시죠? 저는 중간. 드디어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와, 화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가 홈이고요. 스토어. 여기서 쇼핑을 하겠죠?
핸드 트래킹, 컨트롤러 대신 손을 사용하여 브이알에서 둘러보고 만져보세요.
자, 한번 해볼까? 브이알에서 손 사용하기. 잠깐만, 나 이거 내려놓을게요. 어, 요렇게, 요렇게, 우와! 이렇게 <laughs> 선, 선택? <laughs> 엄지와 검지를 오므린 상태에서 스크롤하기. 이렇게, 어, 위로도 가능하고. 아싸, 아싸. 오큘러스 버튼 사용하기. 어, 눈높이에 가니까 이 오큘러스 버튼이 보여요. 엄지와 검지가 만나도록 오므리세요. 표시되면 이렇게 설정이 나온다는 거죠. 오케이, 어, 완료. 어, 이게, 이게 된 거예요, 이제. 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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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 이거 첫 걸음 한번 가볼게요. 첫 걸음. 아, 이거 옛날에 봤던 거네. 오. 아니, 고래가 지나가고. 와, 나 이거 처음 봤을 때 너무 신기했는데. 예. 후후.
오큘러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튜토리얼을 통해 둘러보기 준비를 돕겠습니다.
아, 예, 도와주세요. 도...
먼저 빛나는 버튼을 모두 눌러보세요.
빛나는 버튼 누르기, 누르기.
아날로그 스틱을 움직여보세요.
아날로그 스틱.
검지를 이용해 컨트롤러의 트리거를 쥐어보세요.
트리거.
그립 버튼을 확인하고 중지로 쥐어보세요.
그립, 그립.
이제 이 가상의 손으로 뭘 할 수 있는지 볼까요?
타야. <laughs>
가리키려면 그립 버튼을 쥔 상태로 검지만 떼세요.
이제 검지를 이용해 앞에 있는 버튼을 누르세요.
금지. <laughs>
물체를 집으려면 중지로 그립 버튼을 쥔 상태를 유지하면 됩니다.
그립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으면 돼요.
놓으려면 그립 버튼을 떼세요.
와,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되려고 그래? 아유, 무섭다, 야. 자, 이거 비행기도 한번 날려보고, 후. 마음껏 탁 던질 수 있어요. 마음껏 던질 수 있어요. 탁구채도 이렇게 잡아보고, 후. 스파이크 샷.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익숙해진 것 같군요.
네.
몇 가지 더 시도해볼까요?
어, 이거 뭐야?
잡으려면 중지로 그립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돼요.
잡았어요. 비행선을 조정하려면 트리거를 주세요. 아, 빵! 빵! 우와. 우와. 오, 근데 출, 오, 출발은 중지. 와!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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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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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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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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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셔야죠. 예, 예, 예. 이쪽, 이쪽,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하야! 굳이 우리가 드론을 사야 할까? 야, 신기하죠? 이게 잡을 순 없어요. 오, 참 잘 만들었다. 자, 여기 앞에다가 주차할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이쪽으로.
다른 가상세계를 둘러볼 준비가 되었다면
카트리지를 콘솔에 삽입하세요.
어, 누, 이거, 이거, 이거. 이거요. 이건 뭐예요? 네 개를 모두 뽑으라고? 하나, 둘, 셋, 넷. 안녕? 넌 누구니? 음. 안녕. 어, 악수! 손을 잡고 흔들어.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에. 따봉? 뭐죠? 춤추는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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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후후, 후후. 아, 손을 잡아, 어떻게? 예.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야! 파트너를 돌리세요? 아, 도세요? 아, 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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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 헤야, 헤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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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박수. 다시 춤추려면 흔드세요? 아니, 그만, 그만하자. 힘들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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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laughs> 어, 재밌는데요? 어, 야, 의자 치워봐. 어, 다음 거, 너, 다음 거요.
콘솔에 삽입하세요.
다음 거 진행. 기본으로 제공하는 것도 재밌어요. 여긴 어디? 어, 버튼을 눌러 총을 선택하세요. 버튼. 잡고 트리거를 주세요. 어, 야, 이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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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 이렇게. 와우. 이런 간단한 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이렇게. 탕, 탕. 잠깐만. 총 하나만 더 줘봐. 아니, 다른 거. 쌍총. 예, 총 하나만 더 써볼게요. 뭔 총이 되게 멋있어 보인다. 아, 이렇게 두 번째 핸들로. 우와! 야, 이렇게 늘어나는 총이에요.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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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무루. 음, 아, 이런 게임이에요. 네, 재밌습니다. 나가.
튜토리얼을 마치고 싶다면 종료 기본적인 내용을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자, 다 맞췄습니다. 나가기. 나가, 나가기. 자, 이렇게 해서 첫걸음. 어, 너무 좋은데요? 어, 여러분 깜짝 놀랄걸요? 어, 브라우저, 브라우저도 켤 수 있어요. 여기서 구글, 승, 이렇게. 우후. 아, 좋아. 이렇게 앉아서 볼 수 있고, 또, 아, 어, 누워서도 볼 수 있고. 어, 좋아. 재밌어! 네, 굉장히 많네요. 이것저것 눌러보게 되네. 아니, 아니, 아니. 오늘 이렇게 해서 오큘러스퀘스트 투 언박싱 해봤고요. 굉장히 다양한 컨텐츠들이 많네요. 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어, 다음번엔 오큘러스 퀘스트 투로 어떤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는지. 어, 재밌겠는데요? 이야. 아, 총알도 피할 수 있고. 아, 주빵 때리고. 아, 재밌겠는데? 다이나믹해. 아, 아, 야, 좋아. 이걸로 하자. Pistol whip! 맞냐? 무슨 뜻이야? 권총 채찍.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